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보자. 기분 좋게 일단은 신화 동료부터 일단 확정으로 받고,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아, 양마탈리 때문에 뽑는다는 게 신화를 공짜로 하나 갖고 가네요. 가보자. 신규 동료 바로 뜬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설마 발리언이 한 마리인데. 그렇죠. 아, 쟤 맞겠다. 다르칸 슈리온 바로 나오고, 다르칸 슈리온 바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냥 깔끔하게 일단 전설 3마리 먼저 넣겠습니다. 아, 그러게요. 전설 영웅이 헬이라고 하는데 일단 깔끔하게 일단 전설 먼저 돌려보고, 아이, 기분 좋게 한 번에 받으려고요. 야, 신화 아저씨 또 나왔어. 야! 야, 이거 맞냐? 야! 아이, 뭐야, 이게! 아이, 건들자 말자, 이거. 야, 이건 아니지. 야, 전설. 야, 이거 왜 모았냐, 나. 아이씨. 합보 왜 모았냐? 아우, 씨. 와, 이건 아니지. 아, 일단은. 아, 자, 일단 형님들. 저는, 좀 멘탈이 좀 깨지려고 하는데, 동료 영혼 시스템? 그래, 뭐 그거 존버할 수도 있는 법이고.
용건이 없다면 신호해.
그래. 일단은 요거는 나중에 확률적으로 하나 먹고, 7의 그건도 나중에 까고, 네. 신화 15트 하는 동안 한 번도 안 나왔다고요? 나는 1트 만에 나왔네? 아니, 어떻게, 아니, 합보에서 할아버지가 떠서 전 좋다고 생각했잖아요, 방금. 어? 합보에서 할아버지가 바로 나와가지고, 야, 쟤 맡겼다 이랬는데 전설 3마리 누르자말자 바로 할아버지가 또 나오네. 야, 실화야, 이거 진짜. 야, 신화들이 사이좋게 발리언 한 마리 중복, 신화 할아버지 중복 이렇게 떠버리네.
야, 이거는 진짜 나는 뭐라 해야 될까? 운이 좋다고 해야 되니 뭐라고 해야 되니 이거는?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우리 허유방송에서 강퇴당했던 아노님이다.
While you and me repeat bittersweet heat suffocating.
그래, 소민이. 자, 우리 소민이, 자 보자.
And always hesitating.
자, 기분 좋게 소민이 너 하나 갖고 가라.
Set my heart afire,
섀도우 형님 어서오세요.
heart on fire.
합보 채워져 있는 거 할아버지 받고 전설 합성했더니 합보가 또 나오네. 전설이랑 이벤트는 아닌데 그냥 몇 장 갖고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이벤트가 아니고 그냥 몇 장 갖고 있어서 보이는 분 주는 거예요. 그래, 방금 전설 합성했는데 신화 나오는 건 좀 오바였어. 근데 나 재뽑기 하려고 했는데, 응? 재뽑기를 하려고 했는데 신화가 바로 나온 건 진짜 오바였어.
With crimson secrets and forbidden bliss, can't stay still, don't stop that
헬로우 물결표님 별풍선 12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펠로님 감사합니다.
일단 그럼 남은 풍으로 팬갑은 할게요.
그래, 승훈이 형 저거 신화 들고 가고 전설 나 주면 안 돼? 아유, 팬가입은 짤풍 한 개씩이라도 감사합니다.
and me repeat.
태기 어서오구.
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악마탈리 디스카 얘기 꺼내지 마십시오.
Kryptonite
아, 진짜 악마탈리 아직도 못 뽑았습니다. 예? 악마탈리 아직도 못 뽑았어요.
set my heart afire.
나 오늘 예언하는데 만약에 악마탈리가 나오잖아. 그러면 신규 전설이 하나가 빵꾸가 날 거고, 신규 전설이 다 나오면 악마탈리는 안 나올 거야. 나 무조건 전설은 빵꾸 날 거야. 내 느낌상 그래. 그쵸. 오늘 재뽑기 할인 때문에 제가 전설 3마리 모아놓은 거를 돌렸던 거예요. 돌렸던 건데 돌렸던 건데 그게 바로 할아버지가 나와버리네? 의미 없게? 근데 이 영웅 한 마리 안 주는 거 실화야 이거? 나 모아놓은 거 없어. 모아놓은 게 전설 3마리에다가 타르시 하나 나왔고 신화 한 마리? 신화 합보라든지 전설 3마리밖에 없었는데 할아버지 구경 못한 사람도 있는데, 아 나는 근데 확보였잖아. 확정적으로 받는 거였으니까 나는 5마리를 다 채워놨거든. 악마탈리 때문에. 기존에 그 악마탈리가 뭐라고 나 5번 다 채워놨다고. 재뽑기 다 하면서까지. 뭐야 이거. 주크, 카노테온, 소녀밀리아, 주크, 지쿠스, 라츠, 하보트 신규인데 이거? 맞지? 하보트 신규 아니냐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동료 하보트 신규인 것 같은데 이 아저씨 처음 본다잉? 하보트 하나 받아주고 신화 할아버지는 그냥 다 받아줄게요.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자, 그 다음에 10마리씩 <clears throat> 전설 바로 뜨면 기분이 아주 째질 것 같습니다. 주크 영웅 한 마리 좋았고. 400만 모든 전설을 다 뽑으면 가능? 여기서 전설이 완제가 나오면 진짜 기분 째질 것 같아. 그럴 리는 없고요. 비바나 나오니까 기분이 더럽던데. <laughs> 아, 나 진짜 오늘 신규 전설 다, 아우, 허주 좋았고. 신규 전설 다 뽑고 악마탈리까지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윤다령 지금 빵꾸 났어요. 맞죠? 윤다령이 421만인데 내가 알기로는 빵꾸 난 걸로 알고 있거든? 빵꾸 다 채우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 그러게요. 오히려 200만에서 300만 찍는 것보다 300만에서 400만 찍는 기간이 더 준 것 같아. 내 느낌상. 오히려 200에서 300보다는 300에서 400만 가는 그 기간이 더 짧았어, 이번에는.
자, 여기서 전설 한 마리 가뿐하게 주면 좋을 텐데, 영웅조차 안 나오네요. 어우, 좋았다. 말하자마자 타마론 나오는 거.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이거 하나 바꿔 갈게요. 다르칸 이거 일단 좀 받아주고. 가디온, 주리, 바고튼. 이 IC도 처음 보는 것 같긴 한데 아까 뽑았 거고. 자, 여기서 가봅시다. 영웅이라도 좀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아, 아까 받았던 할아버지 같은데. 어우, 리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이, 제릴! 나이스! 하지만 김진순이 진라면 순한 맛입니다. 야, 전설 좋았다. 재뽑기 할 수 있다. 좋았어, 좋았어. 재뽑기 할 수 있어. 한 마리만 더 나오자. 리노 좋았구요. 오늘 느낌 있다, 이거. 뭐냐, 이거. 야, 축구 좋았구요. 쏟아진다, 쏟아진다. 자, 가뿐하게 전설 한 마리 더 주면 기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설마 오늘 풀컬 가나요, 이거? 어? 아, 잘 뜬다고 하지 마세요. 갑자기 안 뜰 수도 있어. 잘 뜬다고 하면 갑자기 안 뜬다고. 알겠지? 안 나온다고 생각하자, 지금. 휴, 제발. 그래, 요 1,000원짜리 딱 하나 해갖고 여기서 데미 딱 받아주면 끝나잖아요. 끝났고. 자, 이제는 우리는 전설을 노려야 되기 때문에 기대하지 않고 갑니다. 누야모 한 마리 좋았고요. 치메네레트 좋았고요. 지금 본전이에요. 거의 뭐 본전이라 생각합시다. 타마론 좋았고요. 레가지스 좋았고요. 신규 아니냐 레가지스? 가디온 좋았고요.
고든지쿠스 좋았고요. 허즈 좋았고요. 그래, 잘 나오네. 자, 레가지스가 신규가 아니네요. 자, 이러면 일단 영웅은 냅두고, 야, 제릴이 바로 들어갔냐 이거? 뽑기? 아닌데? 어디 갔냐? 아, 뒤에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남은 거부터 합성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일반이랑 그거를 좀 합성을 해보고. 아, 기대하지 말자. 어느 정도 이제 뭐 기대는 하지 말고. 근데 기대를 안 하긴 하는데 희귀가 잘 안 나온다. 희귀 살짝 느낌 없네 지금. 녹차밭이 좀 많이 보인다 오늘. 두 마리, 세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좋았다. 그래, 이 추세로 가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 동료는 한 개만 있어도 정배라고요? 일단은 나는 전설을 세 마리를 뽑아야 되니까. 알잖아. 한 마리가 아닌 총 세 마리를 뽑아야 돼서 전설만. 기존에 그 악마탈리 없던 것까지. 제발 이번 합성에서 영웅 없는 거 한 마리만 딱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내가 저 확정권으로 영웅 한 마리를 받으면 되기 때문에. 자, 요렇게 끝냈고. 자, 갑시다. 깔끔하게 결과 보기를 하지 말고 조금 이제 쪼아주면서. 안 나오네요. 야, 번개가 안 친다? 한 마리. 와, 이거 실화냐? 리타 한 마리.
역시 동료는 잘 안 나와. 어? 신규 있다. 신규 아니냐 이거 여자? 여자 신규. 아우 씨. 아우. 한 칸만, 아우 씨, 한 칸만 더 가지. 아, 아깝네. 한 칸만 더 갔어도 신규인데, 아, 씨. 아, 번개. 어! 아, 이건 없잖아, 씨. 아체르, 아이. 이 할아버지 진짜. 어? 아, 다 있는 거잖아? 아, 나는 오늘 할아버지만 보고 끝나는 거야? 왜, 잠깐만. 아니, 왜 영웅합성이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오늘? 맞아, 이거? 어? 야, 전설은 안 주더라도 영웅 좀 주라. 아, 기대하지 말자 했지, 우리. 아, 기대하지 말자. 아, 기대하는 거 아니라고 배웠어. 야, 여자 있다! 여자 있다! 신규 여자가 없네? 미안하다. 아씨. 분내를 잘못 맡아버렸네. 있나? 어! 왼쪽! 아씨, 또 아체르네. 아, 이 할아버지. 나 오늘 왜 이렇게 어? 어? 아, 린이지? 나 오늘 왜 이렇게 할아버지랑 인연이 좀 깊냐? 하... 제발. 그렇지. 아우씨, 이거 없는. 어? 아우씨. 어? 아우씨. 자, 이제 이건데. 야, 영웅이 이렇게 많거든. 이 영웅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다 있는 거잖아요. 맞지? 신규가 없지. 내가 신규가 나즈린이랑 엘리엔인데, 나즈린이랑 엘리엔을 뽑은 적이 없잖아. 맞죠? 자, 일괄로 일단은 돌려주고, 스포하지 마세요. 절대 스포하지 마세요. 전설! 떴는데 있는 애입니다. 버리고요. 자, 신규 없나요? 없네요.
자, 악마 탈리! 제발! 악마! 악마! 제발! 악마라도! 그, 여자, 제꾸고, 악마라도! 아우, 씨. 탈리 디스카, 씨. 악마 탈리를 달라니까, 씨. 그냥 탈리를 주네, 씨. 이 자식들, 씨. 제발. 악마 탈리 있고, 여기도 있다. 신규. 번개. 아, 근데 신규 동료가 하나도 없다. 야, 이러면 얘네를 돌려야 되네. 이러면 제법을 해야지, 이제는. 제발. 아우, 씨, 똑같은 얼굴. 야! 무슨 밀리아 얼굴만.
Open eye, feel the waves.
신규, 있나? 있어. 있다. 있는 것 같은데? 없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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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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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그렇지! 신규 동료 갖고 갑니다. 나즈린. 바로 나즈린 갖고 가고요. 아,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자, 나즈린 갖고 왔기 때문에, 자, 뭐가 남았죠, 이제? 자, 엘리엔이 남았어요. 이거는 확보로 받겠습니다. 엘리엔. 엘리엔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영동료 한 마리 더 뽑아주고. 자, 동료가 또 생겼죠? 또 영동 4마리. 가디온, 밀리아, 지쿠스, 듀크. 아이, 나오겠습니까, 형님? 여기서 나오면, 아, 근데 진짜 여기서 만약에 신규 전설 나오면 운빨 망게임이야. 요거 오지게 먹는다. 어? 나오면 윤다령 치킨 사드릴게요. 야. 오, 쉣. 전설 또 나왔네? 아니, 신규 전설이. 그냥 전설 말고, 신규 전설. 일단은 재뽑기 가겠습니다, 형님들. 첫 번째 try 5000gem 갑니다. 제발. 제발. 악마탈리 있다. 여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악마탈리도 있다. 근데 여자 이거 처음 보는 애인가? 잠깐만. 제발.
그렇지! 악마탈리! 악마탈리 색깔 일단 뽑았습니다. 두 번째 갑니다. 제발. 악마탈리 또 나오면 뒤진다 진짜. 여기서 악마탈리 또 나오면 죽는다 했다. 평상시에 안 주다 악마탈리. 아, 그렇지. 로티벨이지. 그렇지. 아, 로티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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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티벨 맞냐 이거? 어? 야. 어? 없는 것 같은데? 신규가? 있나? 저 여자 핑크빛 머리. 아, 비바나. 아, 아까 윤다령 말한 비바나가 나왔네. 아, 핑크빛 머리 비바나가 나왔네. 아. 자, 다시 갑니다. 가자. 아, 앵두 형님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 있는 것 같은데? 신규? 있다. 그렇지! 리펠! <laughs> 갖고 갑니다, 리펠! 자, 옆에 로티벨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에꾸, 제발. 에꾸 없죠? 없는 것 같은데? 제발 에꾸만. 에꾸만 나 에꾸만 뜨면 되잖아. 아, 제발. 설마 또 에꾸가 빵꾸 나는 거 아니겠지? 아, 나 이거 느낌상 에꾸가 빵꾸 날 것 같은데? 진짜 느낌상 에꾸가 빵꾸 날 것 같은 이 느낌 뭐냐? 평상.